네, 반갑습니다. 어, 육일오 이십 주년이 뭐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여러 가지로 어, 소회와 감회가 깊은데, 어, 이런 뜻깊은 그 이 해, 어, 저희 민주평통이 어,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해서 어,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었고, 거기에 제가 어, 마지막 강의를 하게 돼서 개인적으로도 어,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어, 오늘 제가 아, 여러분들에게 에, 그 강의할 주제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와 한반도인데요. 어, 사실은 코로나 시대가 지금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뭐 포스트 코로나 시대라고 얘기하는 것도 사실은 조금 뭐 여러 가지로 아직은 좀 시기가 이른 것처럼 보입니다만, 어, 우리가 어, 코로나 시대 이후를 어떻게 어, 준비해 나갈 것인가, 또 우리 한반도의 운명을 어떻게 개척해 나갈 것인가, 이런 측면에서 어, 포스트 코로나 시대라는 어, 말을 썼습니다. 이해해 주시리라고 믿고요. 어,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뭐 다들 잘 아시겠고, 또 제가 이, 이 주제와 관련해서 뭐 두어 차례 인터넷을 통해서도 강의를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아마 뭐 아시는 분도 많이 계시리라고 생각하는데요. 우선 간단하게 코스, 에, 코로나와 관련해서 어, 한국의 상황들을 조금 어, 설명하겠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이 코로나와 관련해서는 이른바 한국형 모델, K방역이라고 하는 어, 뭐 매우 좀 그 신화적인 어, 이 성공 모델에 관한 얘기들이 많았습니다. 물론 지금 한국이 여전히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기는 합니다만, 어, 한국의 이 코로나와 관련된 대응 모델은 몇 가지 특징이 있고, 이 특징은 다른 나라들과 아주 대비되는 성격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뭐 그 부분은 간단하게 좀 언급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북한은 굉장히 그 이 코로나와 관련해서 전 인민적인 경계, 그리고 온 사회 곳곳에서 이 비상한 경각심을 가지고 이, 이 비루스에 대응하자라고 하는 뭐 이런 그 이 캠페인을 전 국가적으로 지금 전국적으로 벌, 펼치고 있습니다. 그만큼 코로나가 이 북한에 주는 공포심은 상당히 뭐 대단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현재 상황에서는 어쨌든 이 북한의 여러 가지 열악한 의료 시스템과 방역 체제 또 의료 장비의 부족에도 불구하고 어, 일단 코로나는 어느 정도 성공적으로 이, 이, 저 관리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라고 하는 것이 객관적인 평가입니다. 어, 그리고 이러한 그 이 북한이 코로나로부터 어느 정도 안전을 확보하고 있는 제일 큰 요인은 어, 뭐 다들 잘 아시지만 전면적인 국경 봉쇄입니다. 어, 그리고 발생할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중국 모델과 똑같이 전면적인 그 지역 봉쇄를 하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개성, 개성 봉쇄와 같은 이런 방식으로 대응하고 어, 있고, 뭐 그로 인해서 어느 정도 코로나 확산에 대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어, 이러한 그 대응이 전면적인 국경 봉쇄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어, 어, 있다라고 하는 점에서 사실은 이후에 여러 가지 몇 가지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고 또 지금 현실적으로 그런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어, 코로나와 관련한 국경 봉쇄 그리고 전 세계적인 그 이 물자 이동의 제한 뭐 이런 부분들이 그렇잖아도 대북 제재로 어려운 북한 경제를 매우 심각하게 만들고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이 점에 대해서는 이따가 다시 뭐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취약 지역, 취약계층 부분들이 어, 코로나뿐만 아니라 경제 위기, 이런 보건 위기에 훨씬 더 많이 그 노출될 가능성이 커졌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그리고 전면적인 국경 봉쇄에 의해서 이 코로나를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집단 면역력을 포함한 그 이런 그 이 집단적인 그 전염병 대응 능력이 국가적으로 현저히 약화돼 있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가, 코로나 확산이 멈추는 시점쯤부터 오히려 북한은 훨씬 더 코로나 상황에 어려운 상황에 처해질 수도 있는 위험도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로나에 대해서 북한이 매우 현실적인 대응을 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이후 많은 어려움과 이, 이 고통이 뒤따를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은 명백합니다. 어, 이제 얘기를 조금 어, 넘어가서 이 코로나 이후에 어, 이 우리 여러 가지 문제를 협의하기 위해서 어, 지난 그 어, 문재인 대통령의 그 연설 중에서 어, 인간 안보와 한반도 생명 공동체와 관련한 얘기를 조금 먼저 좀 어, 드릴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때 어, 문재인 대통령의 연설에 취임 삼 주년 기념 연설에서 어, 성공적 방역에 기초해서 인간 안보를 중심에 놓고 어, 포스트 코로나 시대 국제협력에 우리나라가 적극적으로 선도해 나가겠다.
어, 그리고 어, 오늘날의 안보는 전통적인 군사 안보에서 비전통적인 안보, 즉 인간 안보 중심으로 변화하고 있고, 어, 남과 북도 인간 안보에 협력해서 하나의 생명 공동체가 되고 평화 공동체로 나가기를 희망한다. 아, 이런 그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그런데 이런 그 이 인간 안보, 비전통 안보는 아, 뭐 여러 가지로 이 특징들이 좀 몇 가지들이 이, 있습니다. 어, 그 중에 가장 그 중요한 어, 특징의 하나는 아, 이 군사적 대립, 과거의 군사적 대립이라고 하는 그 관계와 상관없이 국제적인 그 협력, 또 나라 간의 이 그 안보 협력, 이런 것들을 필요로 하게 한다는 점에서 이 공동 안보라고 하는 부분들을 훨씬 더 중요하게 만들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가장 그 대표적으로 우리나라 상황을 예를 들어 볼 수 있습니다. 여기 표에 나타나듯이 위에 있는 표는 우리나라 디엠지 이 접경지대 부분입니다. 그리고 빨간 지역이 돼지콜레라 에이에스에프의 발생 지역들입니다. 이 파주에서부터 고성에 이르는 그 접경지역 그 일대의 이 에이에스에프는 전부 북쪽 지역에서 왔습니다. 그러니까 즉 에이에스에프와 관련된 그 이 방역은 우리만 잘해서 남쪽만 잘해, 잘한다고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북한, 그리고 북한의 에이에스에프는 어디서 왔나? 중국에서 왔습니다. 결국은 에이에스에프에 공동 대응하기 위해서는 아, 남과 북, 중국이 공동으로 힘을 합쳐서 공동 방역, 공동 협력, 공동 안보를 그 추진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점들이 너무나 명확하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그런 점에서 군사적 안보에 의해서 적대적 관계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간 안보와 관련해서는 공동 안보를 서로 할 수밖에 없는 이런 측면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런 점에서 우리는 인간 안보를 중심으로 한 공동 안보 체제라고 하는 것이 세계 질서를 바꾸고 한반도 질서를 바꿀 수 있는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 지금부터 우리가 진지하게 검토할 필요가 있고, 그것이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붙잡아야 될 가장 중요한 화두의 하나라고 하는 점입니다.
어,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어, 이 나타나고 있는 그 이제 새로운 국제 질서, 국제 환경의 얘기로 이제 얘기를 조금 옮겨 보겠습니다. 어, 안보라고 하는 문제가 어, 기본적으로 어쨌든 사람들의 생각, 이런 부분들의 변화에 의해서 구조, 세계적인 시스템, 뭐 또 국가 간의 관계 이런 부분의 이 변화를 만들어내는 이런 측면에서 얘기를 한 거라면, 어쨌든 포스트 코로나 시대가 만들어내는 어떤 특수한 상황, 현상들이 세계 질서에 또 어떤 영향들을 미치는가 하는 부분들입니다. 지금 포스트 코로나하고 같이 겹치면서 전 세계적인 변화가 진행되고 있는 몇 가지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미중 간의 이 경쟁과 갈등들이 확대되면서 미중 협력 시대에서 미중 갈등에 의한 전 세계적인 어쨌든 이 그 decoupling들이 진행되고 있는 뭐 이런 상황이 포스트 코로나와 같이 지금 맞물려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현상은 미국과 중국이 그동안에 전 세계 경제를 이끌어가는 중심이었다면 거기에 유럽과 일본이 함께 전 세계를 이끌어 경제, 세계 경제를 이끌어가고 있었다면 이제는 세계 경제 성장 그 동력이 주로 신흥 국가를 중심으로 해서 나타나고 있다는 점도 포스트 코로나와 함께 진행되고 있는 양상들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포스트 코로나가 아, 나타나고 있는 부분들의 또 하나는 기존에 진행되고 있던 이런 세계화 현상들이 포스트 코로나로 인해서 어, 정체되거나 혹은 중단되거나 혹은 각자 도생, 아, 이런 그 관계로 국제적 협력 어, 체제, 세계화의 쇠퇴 내지는 정체 어, 현상을 외면적으로 이 나타나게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현상들로 인해서 앞으로 국제 질서의 어, 에, 현재 우리가 보고 있는 미국 또는 어, 혹은 중국 혹은 유럽 중심의 어, 이런 세계 질서와는 다른 양상들을 어, 굉장히 많이 보이게 될 거다, 이런 걸 예측할 수 있습니다. 여기 옆에 표에 나타나듯이 구매력 평가 기준으로 어, 지디피 순위를 지금 십 위까지 매겨놨는데 이천십육 년에 아, 이 이세븐에 들어가는 국가들이 이천오십 년이 되면 네 개 국가로 줄어들고 어, 미국이 삼 위로 떨어지고 사 위였던 일본이 팔 위로 떨어지고 어, 영국과 독일이 하위권을 구성하는 이런 식으로 변화하고, 중국과 인도, 인도네시아, 브라질, 러시아 그리고 멕시코 이런 나라들이 구매력의 상위 국가를 독점하는 이런 상황으로 변화될 걸로 이렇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새로운 그 국제 질서와 관련해서 우리가 몇 가지 그 측면들이 좀 이렇게 생각해 봐야 될 지점들이 있습니다. 뭐 현상적으로 드러나는 것은 일단 포스트 코로나로 인해서 이 전 세계적으로 일단 비대면 소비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뭐 그 이런 그 그리고 국가 간의 이 이동이나 이런 부분들이 제한되고, 그러니까 이런 양상들이 이 드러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사실은 이미 기존에 진행되고 있던 사 차 산업혁명, 어, 또 아까도 어, 말씀드렸듯이 어, 세계 경제의 이 성장 동력들이 신흥국가로 넘어가고 있는 것, 또 미중의 디카플링으로 인해서 국제 질서의 불확실성들이 매우 증대하고 있는 것들, 이런 것과 맞물리면서 앞으로 여러 상황들이 우리가 몇 가지 지점에서 좀 고민해야 될 지점들이 생길 겁니다. 그 중에 하나는 세계화는 이제 과연 중단될 것인가, 중단되었는가, 뭐 이런 점입니다. 또 하나의 측면들은 소위 이 에이아이라든가 뭐 빅데이터라든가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어, 어, 기존의 경제 시스템의 운용 그 체제가 상당히 많이 변화하게 될 거다라고 하는 겁니다. 코로나 국면 하에서 북한이 대응해 왔던 것은 전면적인 국경 봉쇄를 통해서 대응했고, 그로 인해서 사실은 코로나에는 어느 정도 성공적으로 대응할 수 있을런지는 모르지만 사실은 훨씬 더 어려운 그 경제 위기, 경제적 어려움, 어, 그리고 어, 취약계층과 취약지역들의 이 인도적인 위기들이 훨씬 더 강화될 것이고, 또 국가 자체로 전염병 대응 능력, 집단 면역력, 어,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어, 매우 취약성들을 어, 드러내고 있다라고 하는 점들을 예, 말씀드렸습니다. 실제로는 북한의 현재 아, 경제 상황은 아, 고난의 행군 시기가 비견되거나 혹은 그보다 더 어려운 그 상황에 지금 북한 경제가 처해 있다. 아, 통계상으로는 그렇게 얘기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어, 평화적인 환경에서 진행되기 위해서는 평창올림픽 당시 우리 정부가 과감하게 아, 평창올림픽 기간 동안 한미합동 군사훈련을 중단하겠다라고 결정했던 것처럼 동아시아의 올림픽이 평화올림픽으로 진행돼서 동아시아의 평화가 증진되고 동아시아의 평화 증진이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의 촉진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이런 기간 동안 우리가 한미합동 군사훈련을 비롯한 북한에 대한 위협 수준을 낮추고 우리가 선제적으로 좀 적극적인 그 평창올림픽 때와 같은 그런 조치를 취하는 것이 필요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조치들이 진행돼서 적극적인 보건의료 협력이 실질적으로 가능할 수 있는 조치들을 취하는 것, 그리고 남북 간의 신뢰를 증대시키기 위한 적극적인 우리 노력들을 추진하는 것, 그리고 한반도의 군사 긴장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보다 선제적인 노력들을 추진하는 것, 이런 것들이 사실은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남북 그 중단된 남북 협력을 뚫을 수 있는 가장 그 중요한 그 포인트이고, 이것을 잘해야 우리가 실제로 이 K방역에서 보여준 우리의 국가 역량들을 토대로 해서 남과 북이 인간 안보로 하나가 되는 남북 협력들을 추진하고, 이것을 통해서 세계적으로 이 군사적 긴장과 대립을 인간 안보를 통한 공동 안보를 통해서 넘어서서 평화 공동체를 만들어내는 이런 모범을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범이 아마도 전 세계적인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의 전 세계적인 이 경제 이 위기 이런 부분에 대응하는 데서도 굉장히 그 중요한 위기 극복의 동력이 저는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 보듯이 코로나 위기 극복과 관련해서 전 세계 경제 위기 극복의 사례가 여기 지금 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에 아이엠에프 사태가 났을 때는 중국의 경제 성장이 세계 경제를 이, 그 회복으로 이끌어내는 동력이었고요. 이천팔 년 금융위기에서는 아세안의 경제 성장이 세계 경제 신성장 엔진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천이십 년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한 경제 위기의 돌파구는 어디서부터 시작할 거냐? 물론 많은 나라들은 다 자기 나라, 자기 조건 속에서 출발하겠지만 우리나라, 우리는 출발이 명백합니다. 그것은 기존의 이 인간 안보, 공동 안보를 통해서 남북의 협력들을 이끌어내고 이것을 남북의 경제 협력으로 동력으로 이어서 남북을 하나의 단일한 경제권으로 묶어내면서 이 남북의 경제 공동체, 인간 안보 공동체와 경제 공동체로 연결되는 이 힘이 중국과 일본을 끌어들여서 동아시아의 이 경제 성장들을 이끌어내면서 동아시아, 특히 동북아가 전 세계 이 경제 성장들을 이끌어갈 수 있는 하나의 힘이 되는 것, 이게 우리가 남북 협력을 통해서 이 추진해야 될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 우리의 비전이고, 그리고 그게 우리가 전 세계의 코로나 이 극복 과정에서 또 우리가 해야 될 역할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역할을 해나가는 과정에서 우리 민주평통이 해야 될 역할은 너무나 막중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남북 간의 이 보건의료 협력을 통해서 인간 안보의 공동 안보 체제를 구성해 나가는 이 과정에서 해외 동포들의 이 적극적인 노력과 평화공공 외교의 역량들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한 힘들이 하나로 모아, 모아졌을 때 우리가 더욱더 많은 노력을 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와 같은 그 남북 협력의 방향들이 지속적이고 일관되게 이루어져야 됩니다. 역진해서는 안 됩니다. 과거에 우리가 대북 정책이 역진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많은 세월을 잃어버렸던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지금 현재와 같이 남북 협력을 통해서 보건의료 협력, 인간 안보, 공동 안보를 달성해 나가고, 이것을 통해서 세계 경제, 남북 간의 경제 회복, 세계 경제 회복 이런 것들로 나아가는 비전들을 진행, 그 실현해 나가기 위해서는 우리의 대북 정책은 변함없이 지속돼야 됩니다. 화해 협력 정책으로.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우리 대북 정책을 일관되게 추진해 나가는 국제적인 지지, 또 우리 동포사회의 힘을 이끌어내는 이런 역할들을 우리 민주평통 자문위원 여러분들께서 해 주셔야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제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장시간 제 얘기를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